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지금 우리 주님 가르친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주기도문 요 앞에 있지 한번 보세요. 자, 같이 한번 읽읍시다. 자, 그만할 때까지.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여기까지요. 자, 우리가 제일 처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살펴보았죠. 그러니까 우리의 하나님 어디에 계세요? 하늘에 계시다는 말은 저 높고 높은 하늘에 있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이 땅과 다르다는 이 말이에요. 눈에 보이는 이 땅은 눈에 보이고 손에 만져질 수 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눈으로는 볼 수가 없어요. 성경에 기록된 약속의 말씀을 따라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있구나. 우리가 이 땅에 아버지가 다 있잖아요. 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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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를 따라 올라가면 누구예요? 처음 만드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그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세상 사람들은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 결국은 나중에 다 없어지거든요. 우리 몸도요, 늙고 병들고 이 땅에서 흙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이 땅에서. 우리 집들도 사라지겠죠? 눈에 보이면 다 사라져 없어질 거예요. 그런 거 구하지 말고 하늘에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불러놓고는 하나님이 약속한 하늘에 속한 영원한 것, 정말 영적인 것, 하나님의 자녀됨, 그 영광의 기업 이런 거 구하는 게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나 땅에 썩어질 거 구하면 그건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니에요. 그는 마귀 믿는 사람이라. 너희 아버지는 마귀라 그랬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게 그렇게 중요해요. 전에 예를 들었잖아요. 성민이가 장은석 씨가 자기 아버지인데 제보고는 아버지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버지가 죽었다, 없다, 고아가 되었다. 그럼 내가 어떻게 해요? 성민아, 네 우리 아들 되라 하고 목사님의 호적에 양자로 입양하면 그때부터 성민이는 뭐라고 불러요? 저를 아빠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는 것은 우리 힘으로 부를 수가 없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죽으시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그 영을, 예수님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면 그제서야 호적에 입적되듯이, 하나님의 나라 생명책에 기록되듯이 하나님을, 예수님이 불렀던 하나님을 우리도 아빠라 부르는 거예요. 아빠. 그러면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아빠라 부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가신 길로 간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가신 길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해서 영원한 생명으로 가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면 예수님 가신 그 길로 가게 돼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 부르는 하나님 아빠를 아빠라 부르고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은 우리는 늘 죄를 지어요. 그런데 성민이를 제가 양자로 들여놓았습니다. 이놈이 성민이를, 미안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는 거니까 이해되죠? 성민이를 목사님이 이제 양자로 들여놨어요. 이제 아빠는 없어요. 장은석 씨는 없단 말이에요. 채양이도 없어요. 채양이가 누구지? 채양이 씨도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아빠인데 이놈은 자식이 이제 양자 되니까 이제 사춘기 돼가 말을 안 듣네. 그래가지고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맨날 PC방에 가가 있으니까 목사님이 아빠기 때문에 전능하신 아빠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PC방을 확 날려버려. 부도가 나도록. 그래서 드디어 2층에 PC방 사라졌어요. 2층에 PC방 장사가 안 돼가 나가버렸어. 거기 애들이 얼마나 오는지 몰라요. 그래 또 이제 PC방 없애버리니까 얘가 또 밤새 놀러 다니는 친구들하고. 밤새도록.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세상에 밤을 없애버리는 거야. 밤을 없애버려. <laughs> 밤에 놀러 가지 못하도록. 일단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성민을 왜 그렇게 반드시 내 자녀 만나면 내 이름 때문에. 그 성민이가 적어도 내 아들인데 내가 성민을 반드시 구원해내고야 말겠어. 그래서 또 싸우다가 또 지난주에 했지요. 싸우다가 어디 갔어요? 파출소 잡혀갔어. 잡혀가 너 아버지 누구? 너 아버지 뭐하노? 우리 아버지가 목사님인데. 그럼 어째요? 목사 이름 때문에 빨리 가가지고 상대방하고 화해하고 미안합니다. 우리 아들이 잘못했습니다 하고 또 이렇게 화해해서 또 돈 주고 성민을 빼내와야 돼요. 왜? 누구 이름 때문에? 목사님 이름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다는 말은 그런 뜻이에요. 알겠어요? 장습 잘. 하나님이 성민이를 거룩한 백성이잖아. 이 거룩한 성자 백성민자. 거룩한 백성으로 불렀기 때문에 성민이가 다른 데로 도망가면 어떻게 해요? 끝까지 가서 잡아와서, 지옥에 가면 지옥에까지 가서 잡아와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고야 말겠다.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하나님의 자기 이름의 거룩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군요. 이걸 아는 거예요.
성민이 이제 평생 기억될 거다, 이제. 그죠? 알겠지요? 나는 아버지 말도 듣기 싫고 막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하나님의 아버지는 자기 이름 때문에 성민이를 반드시 이름만 성민이가 아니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고야 말겠다는 하나님의 자기 열심. 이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힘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 세 번째, 나라가 임하시옴. 이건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우리는 대한민국이 있지요. 대한민국이 있고 여러분의 가정이 있고 여러분의 삶이 있고 자기 이름이 있어요. 자기가 주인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했잖아요. 나라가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첫째, 누가 있어야 되는 나라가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국민, 또 대통령, 주권, 또 땅, 영토. 이게 있어야 나라야 되는데 이 대한민국에 만약에 북한이 쳐들어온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막아내야 되잖아요. 두 나라는 같이 있을 수 없으니까. 그래 하나님 나라가 임해 달라 이 말은 하나님 우리나라는 영원하지 못해요. 내가 만든 가정, 내가 만든 어떤 회사 영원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 그죠? 대통령. 하나님이 나의 대통령 되어주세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어주세요. 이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 뜻이 없어지는 거예요. 나는 내가 이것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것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아침에 목사님 오다가 그 설교를 잠시 들었는데요. 영화를 만들면요. 영화, 한 편의 영화, 멋있는 영화라는 한 장면은 이 영화예요. 영화. 어떤 멋있는 영화의 장면이 나오면 여기서 주인공 역할이 이렇게 크게 나오겠죠. 주인공 역할을. 그런데요. 또 조연의 역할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은요. 지나가는 나그네 1, 그죠? 지나가는 1, 또 지나가는 나그네 2, 죽은 시체, 뭐 이런 역할들이 많이 있을 거잖아요. 이런 역할들이. 그리고 우리는 늘 주인공 되고 싶지만 사실 하나님 편에 볼 때는요. 주인공의 역할이나 시체의 역할이나 하나님 보실 때는 똑같아요. 너는 주인공 역할을 했기 때문에 월급 많이 줄게. 너는 지나가는 나그네 역할을 했기 때문에 월급 적게 줄게. 이렇지 않아요. 물론 이 세상에서 영화를 만들 때는 주인공이 제일 돈이 많이 받아요. 주인공 제일 많이 받고 지나가는 사람은 돈 조금밖에 안 줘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오케스트라 하는 거 알아요, 여러분들? 오케스트라, 음악. 그죠? 바이올린, 첼로, 피아노 여러 가지 악기를 가지고 하는 것을 오케스트라 그러거든요. 근데 그 오케스트라 할 때는요, 바이올린 같은 걸로 제일 많이 해요. 삥삥삥 얼마나 힘들게 해, 바이올린. 또 피아노도 막 치잖아요. 근데요, 한 시간 동안 연주하는데 한 번도 안 치고 가만히 있다가요.
징 한번 하고 끝내는 사람이 있어요. 심벌죠. 그래서 그 사람 월급이나 바이올린이나 같단 말이에요. 이 하나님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달라는 말은 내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나를 맡기면 주인공 아니라도 너는 지나가는 나그네 1, 너는 지나가는 나그네 2, 너는 시체 1, 너는 시체 3 이렇게 해도 너는 악역 이렇게 해도 예 감사합니다 하고 그 역할을 하는 것, 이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사람은 내 주인공 되게 해주세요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내 예수 믿는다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나를 깔보면 하나님 나에게 능력 주세요, 힘 주세요, 날 깔보는 저는 코를 납작하게 할 수 있도록 나에게 능력 주세요, 이런 기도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마음대로 사용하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마음대로 사용하세요. 여러분 그런 기도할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내가 주인공 되고 싶은데. 그래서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하나님께서 시키면 야 너는 말 한마디 없이 너는 뒤통수만 보여라. 뒤통수만. 얼마나 화날까요? 영화 1시간 동안 하는 영화에 자기는 머리 뒤통수만 보이고 지나가는 나그네 1 뒤통수만 보이고 갔어요. 얼마나 기분 나쁠까요? 엄마 나 드디어 유명한 감독의 그 영화에 출연하게 되었어. 텔레비전에 나와. 그래서 그 텔레비전이나 해서 뭐 영화가 나오거나 뭐든 드라마 나올 때에 나 텔레비에 나와. 그래서 딱 봤는데요. 야, 너 안 보이던데. 너 텔레비 안 나왔어. 드라마에 안 나왔어. 아니 그 지나가는 그 뒤통수 보이는 사람 있잖아. 그게 나야. 그게 나야. 우리는요 다른 거는 다 안 보여도 뒤통수 약간 보이는 그것만 자기 이름이 막 높아지를 그렇게 원해요. 이런 사람, 이걸 바로 성경은요 죄라 그래요. 아, 그러면요 죄인 아닌 사람 없겠네요. 맞아요. 죄인 아닌 사람이 없어요. 다 죄인이에요. 여러분들 그 연예인들이 가끔씩 막 자살하고 그러잖아요. 왜 자살해요? 악성 댓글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누구 또 어떤 사람이 드라마 누구 연기가 나왔다. 와, 그건 완전히 발연기다, 발연기. 네가 그런다고 뭐 탤런트 하냐? 차라리 개가 하는 게 낫겠다. 막 이렇게 악성 댓글 달면 그거 자기 이름이 욕을 얻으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건 글자예요, 글자. 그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말 한마디 듣고 막 자살하거든요. 왜? 자기 이름, 자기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이름, 자기 나라가. 이걸 죄라 그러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시오며, 이 기도를 할 수 있는 분은 사실은요, 누구뿐이에요? 예수님뿐이에요. 왜? 예수님은 뭐가 없어요? 죄가 없거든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서 자기 나라가 다 있어요. 여러분 나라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예나가 여기 있으면 예나가 뭐 재밌는 걸 가지고 논다. 뭐 맛있는 걸 먹고 있다. 재밌는 걸 가지고 놀 때 친구가 야, 그거 가지고 노는 내 좀 빌려줘 하면 빌려줘요? 안 빌려줘요? 기분 좋으면 한 번씩 빌려줄 거예요. 근데 이건 내 건데 왜 빌려줘? 맛있는 거 먹고 있는데 그거 좀 달라 그러면 나도 배고픈데 다른 사람 좀 달라면 줘요? 안 줘요? 안 줘요. 왜? 내가 우선이거든요. 이걸 죄라 그래요. 이건 갓난 어린애든 어른이든 할 것도 없어요. 다 자기 나라가 있어요. 자기 나라. 그런데 예수님은 뭐가 없다 그랬어요? 죄가 없는 분이에요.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단 한 번도 자기 뜻대로 사신 적이 없어요. 아버지 뜻대로 사셨단 말이에요. 우리는 자기 뜻대로, 우리는 전부 다 아버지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뜻대로 사는데요. 예수님만이 이 기도를 할 수 있어요. 누가 주님 가르친 기도를 할 수 있다고요? 예수님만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기도를 보면서 우와, 우리는 진짜 죄인이구나. 우리는 이 기도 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이 기도를 보면서 우리가 죄가 막 드러나야 돼요. 그동안 내가 한 기도가 전부 죄였어요. 우리의 기도가 전부 다 무슨 기도를 했기 때문에 내 잘 되기를 기도했잖아요. 그죠? 나 공부 잘하기를, 우리 집안이 행복하기를, 우리 교회가 잘 되기를, 우리 회사가, 우리 나라가 잘 되기를, 우리 지구가 잘 되기를, 이걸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이 지구를 어떻게 해요? 멸망시키러 예수님 오세요. 이 지구를 멸망시키러 예수님 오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 오세요. 나는 망해야 됩니다. 나는 죽어야 됩니다. 우리 지구가 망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망해야 됩니다. 주님 나라가 오세요. 누가 이런 기도할 수 있어요? 아무도 이 기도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만이 이 기도를 하셨고 예수님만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야 아, 내 나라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영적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 읽었는데 벌써 시간이 다 돼서 다음 주에 또 해야 되겠어요. 자, 12장 7절 보세요. 요한계시록 12장 7절. 하늘에 전쟁이 있었대요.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하늘에 전쟁이 있었는데 미가엘은 하나님의 편의 천사예요. 미가엘인데 그의 사자들, 그러니까 미가엘과 그 천사들이 용, 드래곤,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그러니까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 용이 졌어요. 하나님은 한 번도 전쟁에 지신 적이 없거든요. 하나님이 온 용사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싸웠는데 이 용이 졌어요.
그래서 용과 그 사자들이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하늘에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 용이 자기 부하들을 딱 끌고 하나님을 대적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 선 천사 미가엘이 이 용을 무찔러 버렸어요. 근데 이 용 이름이 뭐냐요? 용 이름이. 9절 보세요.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을 꿰는 자라. 온 천을 꿰는 자라. 그러니까 이 용이 이름이 뭐예요? 마귀, 사탄. 그러니까 옛뱀. 그 용 이름이 뭐라고요? 옛뱀, 마귀, 사탄. 어디서 등장해요? 창세기 3장에 등장하죠. 창세기 3장에 뱀이 아담과 하와 보고 뭐라 그래요? 야, 요 선악과 따먹어라. 그럼 너도 뭐처럼 된다? 하나님처럼 된다. 그래서 이 선악과 따먹은 인간들은요, 전부 다 자기 중심으로 살아요. 지가 하나님인 줄 알고. 이걸 죄라 그래요? 선악과 따먹은 모든 인간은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늘에서 쫓겨난 마귀, 사탄, 옛뱀, 처음에는 이 마귀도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인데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찬탈하고 싶어서 빼앗고 싶어서 반역을 일으킨 거예요. 근데 쫓겨난 거예요. 하늘에서. 하늘에서 쫓겨나서 어디로 도망왔어요? 이 땅으로 이 땅으로. 이 땅으로 내려와서 누구를 유혹하려고요? 여러분들을 유혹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그 유혹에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한다는 말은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거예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다는 말은 하늘에서 누가 쫓겨났어요? 마귀가 쫓겨났어요. 이 마귀의 특징은 뭐냐면 거짓말하고요, 참소하고 이간질하고 시기질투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이 세상에 내려와서 사람들을 다 장악해버렸기 때문에 세상은 이렇게 살기 힘들어요. 여러분들 친구들끼리 이러는 친구 있죠? 여기서 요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고 이간질하면서 사이좋은 친구를 갈라놓는 그런 거짓말쟁이들 있지요. 그거 누가 할까요? 마귀, 옛뱀, 용, 사탄, 그런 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과 이웃이 싸우잖아요. 지금 그죠? 북한과 남한이 싸우죠. 나라와 나라와 싸우는 거예요. 사람과 싸우려면 싸워요. 가족끼리도 싸우죠. 부부 싸움 해요 안 해요? 이러면 엄마 아빠들. 왜 할까요? 부부들이. 밀양에서 오는 사람 안 싸웁니까? 왜 싸워요 부부들이? 에? 마귀. 에? 여기 참소하는 놈이 참소하는 놈. 다시 구절 보세요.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꿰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밤낮 참소하는 거예요. 야, 저 성민이 저거요. 에?
마귀가 하나님께 참소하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저 못된 놈이야 막 참소를 하는 거예요. 그런 놈이 하늘에서 쫓겨나 버린 거예요. 그럼 하늘나라는 뭐가 없어요? 참소가 없어요. 이간질이 없어요. 거짓이 없어요. 시기가 없어요. 질투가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하늘나라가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 뜻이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 땅에는 어때요? 아직까지도? 이놈 마귀가 사람들을 유혹해가지고 막 정말 사는 게 괴로운 이유는 마귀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귀를 잡으러 온 거예요. 마귀를 잡으러. 근데 마귀가 어디에 들어가고 있어요? 우리 마음에 딱 자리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아, 내가 정말 나를, 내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마귀가 있었구나. 이 마귀를 예수님께서 이기러 오셨구나. 그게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시고 뜻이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졌어요. 이 땅에 이제 마귀에 사로잡힌 자들 가운데 하나님 자기 백성들이 있거든요. 그 마귀를 멸하고, 그 십자가로 마귀를 멸하고 자기 백성을 구원해내는데 11절 보세요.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예요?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그리고 그 예수님의 피를 증언한 말씀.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피가 마귀를 이겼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의 피를 믿음으로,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 예수의 피를 믿음으로 마귀를 이긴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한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않았도다. 그래서 마귀한테 속아서요. 나는 세상의 영광을 바라보고 살았는데 이제 예수님이 영이 우리 안에 오니까, 아, 이게 죽는 길이구나. 나는 세상에서 죽을지라도, 나는 세상에 죽을지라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야지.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래서 예수를 믿은 사람 즐거워하세요. 예수를 믿은 사람 하늘에 속한 자예요. 즐거워하세요. 왜? 이 땅에 환난이 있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망해도 상관은 우리는 영원한 나라가 있기 때문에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이게 나중에 마귀가 이 땅에 오는 게 아니고요. 이미 창세기 3장에 나타났다니까요, 마귀가. 그래서 마귀가 이 사람들을 유혹해가지고 예수님을 못 믿게 하려고. 그러니까 마귀가 이제 곧 멸망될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시면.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음으로 정말 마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 이런 거구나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서 마귀는 이미 쫓겨나 버렸습니다. 근데 그 마귀가 쫓겨나서 이 땅으로 왔습니다. 마귀 때문에 사람들은 시기 질투하고 온갖 거짓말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마귀도 다 이기시는 능력이 있는 분이라서 십자가로 승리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이 예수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본방 공부하겠습니다.